안녕하세요. 혀니쌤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매듭 영상 준비했습니다. 바로 보러 가실게요. 뿅! 먼저 on the hammock으로 올라갈게요. 스윙 생기지 않게 허벅지 힘 사용. 올라가시자마자 왼발을 앞으로 빼서 그대로 크게 원을 그려 몽키 락킹 걸고 올라와 서세요. 왼다리 아래로 쭉 밀어 넣어 허벅지 해먹을 단단하게 걸고 오른발을 이제 해먹 뒤로 뺄게요. 두 손 다 오른쪽 해먹 잡고 오른발 한 번에 훅 넘겨주세요. 올라와 서신 다음 오른발과 왼발을 바꿀게요. 두 손으로 해먹 잡고 안전하게 진행하세요. 다시 앞에 있는 해먹에 기대면서 왼발을 뒤로 뻥 차면 바로 매듭 완성. 무릎 접으시면서 해먹 타고 천천히 내려가요. 발등 잡고 뒤꿈치 엉덩이에서 멀어질 수 있게 뻥 차내세요. 다시 올라오실 때는 매듭이 지어진 위쪽 해먹 자락을 꽉 잡고 풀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오른발 쏙 빼줄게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